자, 여러분 우가TV 다음 사막 라운드로 이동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디저트 사막 2 선인 투성이 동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시작과 함께 좋아요와 구독 혹시라도 누르지 않은 친구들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갑니다. 얘 특이한데? 어? 하나씩 하나씩 없어질 수 있네? 특이한 아이네? 자, 들어가 볼까요? 오, 이거 뭐야? 동굴 속에 있는 사막이네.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아! 유후! 밑에서 모래 기둥이 올라와서 나를 태워주네. 뚜둑뚜둑뚜둑뚜둑뚜둑뚜둑뚜둑. 와후! 거북이를 한번 밟아볼까? 그렇지. 오, 동전이 바닥에 엄청 많이 깔려있네. 점프. 오, 이거 뭐야. 오, 얘, 저 뭐야, 적군이 모래 기둥 위에 머리만 떠있어. 오, 얘 뭐야, 무섭네. 자, 거북이 잡아주고. 아싸. 오, 아, 이런. 자, 그렇지. 와. 오, 오, 아슬아슬하게 피해서 큰일 날 뻔했다. 짜잔. 뜨드드드드든. 오. 가만히 보니까 저 적군 캐릭터가 꼭 귤같이 생기지 않았어? 귤을 위로 여러 개를 포개어 놓은 것 같아. 오, 데이다. 아유, 되었다. 어떻게. 어? 한 마리가 더 늘어나. 요시? 동굴에서 요시를 만나다니. 가자, 요시. 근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지? 여기로 들어가는 건가? 그렇군. 자, 요시를 타고 모험을 떠나보자, 얘들아. 뭐지? 앞이 하나도 안 보이는데. 뭐 이런 맵이 다 있지. 완전 시커멓게 앞이 하나도 안 보여. 뭐야. 뭐 요시가 적군을 먹어줘. 뭐야. 박쥐다. 박쥐다. 뭐지? 오, 맵이 되게 무섭고 박쥐가 막 공격을 해. 어떡해. 어떡해. 박쥐들이 너무 많아. 아이고. <laughs> 요시, 날 살려줘, 요시. 너만 믿을게, 요시.
<laughs> 요시가 다 물리쳐주고 뭐지? 내가 뭘 먹었나? 요시가 다 해결해주고 있어. 좋았어. 앞이 하나도 보이지 않지만 우리 요시는 여기에 굴하지 않지. 오, 잘 도달한 것 같은데 다음 단계로 동전을 먹어주고요. 자, 위로 올라가 볼까? 오, 요시, 요시, 요시. 요시, 요시 미안해. 요시 미안해. 안 돼, 요시. 아, 요시가 모래에 빨려 들어갔어. 아, 미안해, 요시. 우리 알바생 요시가 모래사장에 빠져버렸어요. 나만 살아나왔어요. 미안해, 요시. 아, 악덕사장 마리오 미안해, 요시. 자, 아이샤!
Oh yeah, Mario time!
자, 다음 코스로 이동해 보도록 하죠. 오, 이번에는 대장을 만날 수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번 대장은 누굴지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자, 대빵 나와라. 돌리고 오르고 바위 요새 디저트 사막. 오, 맵이 굉장히 무서운데 분위기가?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 R을 누르라고 되어 있네. 이렇게 뱅글뱅글 돌리면 이게 내려오는구나. 이거를 R을 눌러서 뱅글뱅글 뱅글뱅글 이렇게 내려오면 뛰어오르고. 여기 큰 동전 있다. 큰 동전 이리 와, 이리 와, 이리 와. 너 여기 있는 거 봤어 내가. 이리 와, 나와. 어? 큰 동전이 안 나오네. 아, 이걸 누르면 큰 동전이 나오는구나. 빨리 뛰어가야 되는구나. 내가 또 이런 거 전문이지. 짜사! 이렇게 먹는 거구나. 자, 동전 다 먹어주고 파이프로 들어가주고. 자, 여기에도 요걸 한번 돌려볼까? 슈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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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슉. 이거 뭐지? 아하. 큰일 날 뻔했네. 자, 위에 적군이 있기 때문에 이 적군이 지나갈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요 사이로 싹 들어가고 얼음 공격을 해서 적군을 물리쳐야지. 받아라! 그렇지.
받아, 받아. 야! 호! 자, 도약뛰기. 도약뛰기는 달려오면서 점프를 누르면 도약을 하면서 뛸 수가 있지. 이거는 뭐지? 어떻게 잡지, 쟤네들을? 저 위에 유령 거북이가 3명이나 있는데, 3마리나 있는데, 쟤네들을 이걸 돌리면 잡을 수 있나, 혹시? 맞네, 맞네. 미안해. 미안해. 유령 거북이들아. 미안해. 너희들이 그렇게 짜부가 될 줄 몰랐어. 미안해. 아까는 요시가 모래사장에 빠지더니 이번에는 유령 거북이 3마리를 짜부를 시켜버렸네. 아이고, 미안해, 얘들아, 미안해. 자, 요거를 잡아서 던져! 그렇지. 자, 잡아서 멀리 던지기. 저 제1회 얼음 던지기 게임. 얼음을 놓쳐버렸네. 자, 그렇지. 유령 거북이 잡아주고 던져주고. 자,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요거를 돌려주면 되나? 이렇게 하는구나. 근데 저기에 적군이 많아서 잘해야 되겠는데? 자, 이때인가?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바리. 오케이, 바리. 자, 숑숑숑숑숑숑숑. 이거는 동전을 먹기 위해서 이걸 밀어주고, 그리고 저 위로 올라가면 되는구나. 오케이. 좀 있으면 이제 대빵을 만나겠구만. 반환점을 통과했고. 자, 어떻게 가야 되지? 좀 어려운데 이거? 일단은 여기로 뛰어올라? 뛰어올라? 어? 여기서 또 뛰고, 아, 저기로 또 뛰어야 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해됐음. 좀 어렵지만 한번 도전. 자, 여기에서 뛰고, 뛰고, 아! 뛰고, 아유, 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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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고. 아유, 참네. 잘 뛰어야 된다니까, 이 루이지가. 자, 이야, 이야, 어싸. 거북이는 짜부를 시켰고. 자, 여기서 잘 뛰어야 되는데, 이거. 아, 늦었어, 늦었어. 다시 한번 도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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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주 멋졌어. 아주 멋들어지게 해치웠어. 좋았어. 거북이는 얼음 공격을 해줘야 되겠다. 얼음. 뭐야 이거? 뭐지? 어? 오잉? 오잉? 빈 하늘을 점프를 했더니 길이 생기네. 오잉? 받아라, 받아라. 던지고. 얘들도 얼음 공격이 맞지? 그렇군. 자, 얼음을 던져서 처치를 하자.
오, 동전. 아, 이거 조금 먼데? 아, 이거 조금 먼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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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좀만, 좀 더 빨리. 아, 늦었어, 늦었어. 좀 더 빨리 뛰어야 되는구나. 쉽지 않구만. 그렇지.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잘했어. 자, 던져주고. 시간이 모자라다. 빨리 가야 되겠다. 좀 더 서둘러야 돼. 서둘러. 오, 동전, 동전, 동전. 노다지, 노다지. 동전이 이렇게 많네, 세상에. 그래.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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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떨어졌다, 떨어졌다. 시간이 모자라. 83초 안에 도착을 해야 돼. 긴장되는데? 이거 왜 이러지? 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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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점프하면서 밟아주고. 자, 요거 돌려주고. 아, 이런. 그렇지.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잘했어. 아주 멋졌어. 자, 점프! 그렇지. 잘했고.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좀 더 길게 밀어야 되나? 오케이. 거북이 물리치고. 오케이. 오, 10초 남았었어. 10초. 오, 시계. 5초, 5초, 5초. 오, 4초. 와, 4초 남기고 도착했어. 와. 우와, 시간 모자라서 죽을 뻔했어. 오, 얘 뭐야? 대머리 거북이다. 오, 대머리 거북이. 좋았어. 대빵. 대머리 거북이. 덤벼라. 마법사가 뭔가를 뿌리는데? 자, 대머리 거북이와 일전. 오, 대머리 뭐야? 어? 아, 대머리 거북이하고 싸우는데 내가 아까 시간을 너무 많이 써버려서 그래서 도착하자마자 시간이 다 돼서 time's up. 시간이 다 돼서 죽어버렸어, 자동으로. 아, 대장한테 갈 때도 시간이 계속 흐르는구나. 자, 이번에는 그런 실수를 하지 말자. 자, 이번에는 잘해보죠. 그렇죠. 자, 좋았어.
버섯이 절로 떨어졌네? 아, 버섯 먹으러 또 내려가야 되나? 아우, 세상에. 버섯이 어디 있나? 버섯이 사라졌네. 괜히 내려왔다. 먹지도 못할 버섯을.
Oh no!
어? 아, 이 돌끼리 이렇게 마주 오면서 그 사이에 낑기면 이렇게 죽게 되는구나.
It's a go time!
이걸 조심해야 되겠다. 자, 점프하고. 그렇지. 자, 타이밍을 잘 맞춰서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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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그렇지. 자, 따다다다당. 오, 안 돼, 안 돼, 안 돼. 동전부터 일단 먹어주고. 자, 적군이 지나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인내할 줄 알아야 돼. 그래야 이 맵을 통과할 수 있단다. 자, 점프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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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 모자랐어, 모자랐어. 조금 모자랐어. 자, 점프. 어! 아이고! 아이고. 거리가 너무 먼데? 어우, 굉장히 어려운데, 생각보다? 적군이 굉장히 지금 몰려있어. 그래서 적군이 다른 곳으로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 돼. 자, 좋았어. 기다려. 때를 노려. 타이밍이 온다. 그렇지. 타이밍이 오고 있어. 디디. 그렇지. 잘했어. 자, 버섯 먹어주고. 그렇지. 마리오 커졌다. 이거는 그렇지. 잘했어. 자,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자, 싸. 거북이들 공격하고. 오하. 유후!
자, 대장 이리 와라. 자, 이번에야말로 너를 물리쳐주겠다. 이 대머리 거북이야. 마법사가 마법의 약을 뿌리고 있네? 그럼 대머리 거북이가 더 세지는가? 대머리 거북이가 또 뭔가 나한테 불만이 가득 차 있어. 제 특성은 항상 나한테 굉장히 화가 나 있지. 왜 저렇게 화가 나 있는지 모르겠지만. 자, 점프해서 밟아주고. 자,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대머리 거북이야. 자, 잘 피했고 밟아! 그렇지. 자, 한 번만 더 밟아주면 이길 수 있을 것 같아. 대머리 거북이야, 가자! 오, 마리오 살려! 마리오 살려! 마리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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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리오 살려! 예!
Mario number one!
자, 오늘도 대빵을 멋있게 물리쳤습니다. 자, 우가TV의 우가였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순서를 마무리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는 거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함께 하겠습니다. 알로하! 우가TV의 우가였습니다.